안녕하세요. RBS 아나운서 신솔후입니다. 저는 지금 전국 대학생 나눔봉사 프로그램 기획 해커톤 취재를 위해 대한적십자사 서울특별시지사에 나와 있습니다. 해커톤은 해킹과 마라톤의 합성어로 끊임없이 아이디어를 도출하고 봉사활동 프로그램을 완성하는 뜻깊은 행사인데요. 올해로 6회째를 맞이한 이번 해커톤 행사는 8월 21일 목요일부터 22일 금요일까지 무박 2일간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전국에서 모인
대한적십자사 서울지사가 주최하는 제6회 전국 대학생 나눔봉사 프로그램 기획 해커톤. 올해는 87명의 학생들이 25개의 팀을 이루어 참가했습니다. 대회 시작 전 열린 특강에선 작년 수상자의 경험담을 통해 도전에 나선 학생들의 각오를 다졌고 교수님의 조언이 더해져 참가자들에게 큰 울림을 줬습니다. 이번 해커톤은 응급재난 구호, 취약계층 정서 지원, 기후위기 대응을 주제로 진행되는데요. 참가자들은 무작위로 주제를 뽑아 봉사활동 프로그램을 직접 기획하게 됩니다. 게다가 현직 직원 멘토들이 함께하며 아이디어를 다듬는 과정도 이어졌는데요. 행사 마지막 날엔 우수한 성과를 낸 팀을 선발해 시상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 이곳은 대한적십자사 서울특별시지사 4층 강당입니다. 참가자들의 열띤 토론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참가자분 만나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팀은 삼도씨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팀이고요. 삼도라는 도가 좀 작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1도라는 차이로도 물이 끓고 이제 안 끓고 하는 것처럼 저희 팀이 이런 활동을 통해서 세상을 좀 더 아름답게 만들고자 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어떤 주제 배정 받으셨는지?
저희 조는 이제 기후위기라는 주제를 배정을 받았어요.
그 주제로 어떤 프로그램 기획하고 계시는지?
저희는 움직이는 쓰레기 마켓이라는 주제를 선정을 해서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재활용할 수 있게 교육을 해주고 쓰레기를 이제 받아서 물건을 이제 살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인터뷰 마지막으로 오늘 해커톤 대회 참가하신 각오 한 말씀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열심히 한 만큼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른 분들이 앞선 팀들이 너무 쟁쟁해가지고 긴장했는데 다행히 심사위원분들이 칭찬도 많이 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저는 저희 팀원들 믿고 있어서 정말 좋은 팀이랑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했고 무엇보다 고생해준 우리 여진이하고 혜민이한테 감사 인사 꼭 전하고 싶습니다.
아, 너무 욕심내면 안 되겠죠.
<laughs> 욕심내고 싶지는 않지만 그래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중간에 하다가 2분만 빈백에 있자 그랬는데 누웠을 때 너무 좋았던 기억. 사실 적십자사는 솔직히 정말 혈압만 하는 곳이라고 생각했는데 많이 지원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저도 이렇게 사회의 다양한 방면에서 적십자사가 활동해 주시는 줄 모르고 있었어서 이번 기회에 알게 돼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새로 지원하시는 분들 체력 관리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희귀병 질환 분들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취약계층을 뽑았기 때문에. 그래서 생각을 하다가 그 Ice Bucket Challenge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루게릭병을 알아봤는데 지원이 그렇게 현실적으로 되고 있지가 않고 목소리를 잃어서 그 의사소통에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는 걸 알게 되었고 그거를 의사소통 수단을 개선하기 위한 프로그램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요즘 기술인 TTS 기술을 이용해서 목소리를 완전히 잃기 전에 목소리를 보존을 하고 목소리를 잃은 후에도 자신의 목소리로 다른 사람들과 의사소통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기획이었습니다. <laughs> 타자판을 가지고 의사소통을 하시는데 7단어밖에 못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다른 나라에서는 그 머릿속에 뇌 전극을 심어서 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러면 1분에 39단어까지 올라간다고 하시는데 그거는 수술 비용이 많이 들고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조금 더 쉬운 버전인 TTS를 한번 활용해보자라고 생각하고 기획했습니다. 아무래도 대학생이다 보니까 그냥 학과 공부 생활하면서 <laughs> 생각보다 정말 많은 지원들을 해주시는 것 같아서 환경이 정말 좋아서 하는 내내 부족함이 없이 그 봉사활동 기획에만 좀
집중해서
집중해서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봉사활동 기획에 한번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꼭 한 번쯤은 해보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제6회 나눔봉사 해커톤 현장에서 참가자들과 이야기 나누며 열정 가득한 현장을 함께했습니다. 이번 해커톤은 대학생들이 서로 협력하여 나눔과 봉사의 가치를 새로운 아이디어로 풀어낸 자리였습니다. 이곳에서의 경험이 단순한 경연을 넘어 우리 사회를 더욱 따뜻하게 만드는 작은 씨앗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청년들의 열정이 하나 되어 만들어낸 오늘의 순간이 내일의 희망으로 이루어지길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RBS 아나운서 유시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